처음 뵙겠습니다. 저는 방금 소개해 주신 대로 네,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랑 미세먼지 문제를 보드게임으로 만든 염지현이라고 합니다. 간략하게 저희 보드게임을 소개하면서 EOC에도 이런 보드게임이 있으면 함께 나눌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제가 제언을 몇 개 드리려고 귀한 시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처음부터 막 이렇게 누구를 위한 배리어 프리 보드게임을 만들려고 애썼던 건 아닌데, 저는 단순히 콘텐츠를 만드는 과학기자 출신이었거든요. 그러다가 갑자기 환경교육에 굉장히 포커싱을 맞추고, 제가 동아사이언스라는 회사를 다녔었는데, 거기에서 같이 일하던 친구들이랑 갑자기 뭐 생각이 맞는 친구들과 마음을 모으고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스타트업을 꾸렸는데요. 보드게임이 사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, 제가 포커싱을 맞췄던 부분은 아무래도 사회적 약자들이 그들도 분명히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이 분명히 만들어져 있고, 우리가 또 많이 만들고 소개해야 하는데, 사실 보드게임이 대부분은 청년층과 비장애인들을 위한 보드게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드게임의 대부분은 논리적 사고와 소통을 바탕으로 해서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도구로 쓰이고 있는데요. 이 중에서도 우리가 사회적 약자들을 배려하고 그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도 많이 제작되어 있고, 저희 게임도 그렇게 돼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었고, 지금까지 제가 지금 만 5년이 지나고 있는데 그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사례들을 접하면서 아, 훨씬 더 사회적 가치가 있는 활동이구나, 이런 부분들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보드게임은 1년에 굉장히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. 공식적으로 집계되는 게 한 이제는 1년에 한 전 세계에서 한 2,000개 정도이고요. 실제적으로 시제품이 나왔다 들어가는 것까지 합치면 1, 2만 개 정도가 더 된다고 하고요. 지금 관계자들하고 자료를 조사해 본 결과 2024년에 출시될 제품도 거의 다 list up이 됐거든요. 저도 보드게임을 세상에 2개를 출시했는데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렸습니다. 만 2년 정도씩 직접 생산을 하고 제 손에 받기까지의 시간이 그렇게 걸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세상에 굉장히 많은 보드게임이 출시되고 있다는 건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시간과 에너지를 써서 만들고 있다는 건데요. 이 중에 사회적 약자를 배려한 보드게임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
뭐 제가 아주 긴급하게 여러 가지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라고 해서 찾아봤는데요. 뭐 대부분 보드게임으로 사회적 약자를 배려한다고 하면 뭐 예를 들어 청소년이 타겟층이 되어 있는 많은 기업에서는 뭐 사실 인식 제고나 인식 개선 아니면 긍정적인 태도를 권할 때 보드게임이라는 도구를 많이 사용합니다. 뭐 청소년 대상이기 때문에 뭐 흡연 예방을 한다든지 진로 탐색을 한다든지 아니면 성인식이나 장애인 인식 같은 부분에 있어서의 인식을 좀 바꾸고 개선할 때 그 가장 좋은 도구로 보드게임이 활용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실제로 캠퍼스 멘토가 만든 굿투고 같은 게임에서는 뭐 OX 자체를 제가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수화로 표현하고 있고, 뭐 카드를 통해서 각각의 뭐 장애 종류나 이것으로 인해서 그분들이 어떻게 활동하실 수 있고 그분들이 그렇게 활동하는 것은 우리가 뭐 두려워해야 할 그런 어떠한 뭐 다른 차별이 아니다. 뭐 이런 정도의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아이들이 즐기면서 인식을 좀 바꿀 수 있는 변화의 기회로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카드 게임도 제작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실은 대부분의 보드게임은 굉장히 흥미롭게 뭐 만들어져 있습니다. 제가 뭐 대분류라고 해가지고 몇 가지 분류된 보드게임을 간략하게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뒤에서 우리가 어쨌든 뭐 EOC가 만드는 보드게임은 어떤 모습일까에 대해서 같이 의견을 좀 나누고 제가 또 제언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기억력이나 순발력이 필요한 게임들 아마 세 개 중에 한 개 정도는 즐겨보셨을 텐데요. 뭐 도블이나 타코캣 보트, 치즈 피자 아니면 할래갈래 같은 게임은 다 같이 모여서 카드를 펼쳐놓고 일종의 기억력 테스트를 하거나 아니면 순발력 테스트를 하는 게임입니다. 또한 아주 가장 유명한 게임들이죠. 뭐 경제관념이나 논리력이 필요하고 모노폴리와 부루마블은 뭐 사실 부동산 게임이라고도 하고 경제적 게임이라고도 하는데 대부분의 보드게임을 만들려고 하는 작가들이 가장 먼저 다가서는 부분이 바로 부루마블이죠. 보드판에다가 칸을 나누고 주사위로 말을 굴리고 카드게임으로 돈을 벌어서 또 나의 소유를 칸을 채우는 그런 형식의 보드게임, 그런 뭐 많은 게임 중에 이 형식을 가장 많이 떠올리게 되는데요. 가장 익숙한 게임이실 테고, 그 다음에 뭐 수감각에 필요한 게임도 일부 있고, 뭐 아니면 문제 해결력을 다루는 게임도 있습니다. 뭐 전략적 사고가 필요한 게임도 있어서 점점 이제 보드게임의 매니아층으로 들어가서 심화될 텐데요. 아예 뭐 설명서만 읽는데 4시간, 5시간이 걸리는 하드코어 전문가용 게임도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함께 나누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임은 뭐 앞에서 키워드를 화두를 던지긴 했지만 어쨌든 배리어 프리 게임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, 이 많은 것들 중에 우리가 여기에 왜 집중하고 한 번쯤은 같이 뭐 생각나실 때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게임들이 있어서 몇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제가 처음으로 보드게임을 만들 때 지금 아스모디 코리아라는 보드게임 회사의 대표님하고 멘토-멘티 관계로 처음 만났었는데요. 이 세 가지 게임은 인지장애 장애인분들한테 치료용으로 좀 도움이 될 만한 게임을 그들이 만지고 그들이 플레이할 수 있게 카드를 굉장히 크게 만들었고요. 카드에 인쇄된 프린터도 굉장히 크게 그림을 보여주면서 그들의 실수가 혹시나 뭐 게임의 흥미까지도 떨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굉장히 다양한 전문가 선생님들이 모여서 이 게임을 설계했다고 해요. 그래서 뭐 실제로 기억력 테스트를 하면서 같이 호흡할 수 있게 하고, 제가 이 직접 아스모디 코리아에 가서 취재하면서 느꼈던 건데, 그런 인지장애 경계선에 계신 분들은 경쟁을 하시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대요. 그래서 1대1로도 치료 선생님과 아니면 플레이어로 이렇게 단둘이 매칭을 하면서도 뭐 본인들의 그런 인지력 향상에 좀 도움을 느낄 수 있도록 많이 설계되어 있는 게임이 실제로 출시되어 있습니다. 이거를 기능성 보드게임이라고 하는데요. 다른 많은 치료 방법들이 있지만 그중에 하나로 카드 게임이나 보드게임은 일단 손으로 만질 수 있고 또 시각적인 효과로 그들의 인지에 조금 발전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서 실제로 해외 사례로는 굉장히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국에도 출시된 세 가지 게임을 소개해드렸고요. 이 제품들은 제가 만든 게임들인데요. 왼쪽에 있는 플라스틱 플래닛이라는 보드게임은 저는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한참 문제가 되는 2019년, 18년도에 이 게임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 가장 최초로 뭐 스타벅스에서 더 이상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했던 여름이었는데요. 저희 집 아이들도 너무나 뭐 문제의식 없이 뭐 플라스틱을 하루에도 몇 개씩 생산하고 있더라고요. 플라스틱 쓰레기를요. 뭐 하물며 뭐 가볍게 편의점에 가서 들고 나오는 모든 것들이 다 플라스틱 쓰레기였고, 아이들이 그냥 쉽게 먹고 버리는 것들, 그리고 집에 정말 뭐 1, 2톤 정도가 차 있을 것 같은 이 많은 장난감들이 모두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을 때였어가지고, 그때의 그런 사회적 문제를 좀 아이들이 같이 즐기면서 게임도 즐겁게 하고 내가 집에 가서 행동 변화를 어떻게 일으킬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같이 좀 플레이하려고 제가 제작했던 게임이고요. 플라스틱 플래닛이라는 게임은 플라스틱 쓰레기로 더러워진 해양 섬이 존재하고 거기서 고통받는 해양 생물들을 좀 힘을 합쳐서 쓰레기도 치우고 해양 동물도 구하는 그런 문제의식과 목적을 가지고 플레이하는 게임입니다. 옆에 있는 쓰레기 괴물 너야는 아이들이 스토리텔링이랑 같이 연계하길 바라면서 만든 아주 짧은 제가 만든 스토리 책이고요. 그 다음에 2년 있다가 저희가 더스트 플래닛이라는 두 번째 보드게임을 만들었는데 코로나 바로 직전에 이 보드게임이 또 불운하게 그때 태어나가지고 약간 주목을 받는 시기를 약간은 놓쳤었어요. 뭐 코로나로 인해서 미세먼지가 다 줄어들고 막 롯데월드 타워가 막 멀리 경기도 용인에서도 보이고 막 이런 시즌에 출시된 거라서 조금 주춤하긴 했는데요. 두 번째는 어쨌든 미세먼지 때문에 저희 집 어린이들이 학교나 유치원에서 소풍을 가지 못하고 뭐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이번에는 미세먼지 문제를 아이들이 좀 같이 플레이하면서 느낄 수 있는 보드게임을 만들어보자 라고 생각해서 제가 제작했던 게임이었습니다. 이런 것처럼 해결하고 싶은 주변의 문제를 찾아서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여기 모이신 선생님들께서는 각자의 직업과 자리와 환경에서 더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. 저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사람으로서 글도 쓰고 보드게임도 만드는 사람으로서 나와 내 가족, 나와 내 아이, 그리고 우리 학교, 우리 동네, 그리고 지구를 좀 도울 수 있는 주변의 문제를 찾아서 이걸로 소통하는 방법이면 좋겠다라고 제가 생각이 들어서 저는 보드게임으로 놀이를 통한 경험으로 플라스틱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고 실제로 미세먼지를 바라보는 시선을 좀 달라지게 할 수 있다라고 주장했고, 실제로 아이들이 아주 잠깐이긴 한데요. 플라스틱 플래닛을 같이 플레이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놀이터에 떨어져 있는 많은 쓰레기들을 주우면서 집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. 이거 다 먼지 괴물이야 라고 해가지고 미세먼지는 특히 뭐 어떤 행동을 변화해서 미세먼지를 줄일 수는 없지만 ESG랑 연결이 되어서 아이들이 요즘에는 조금 더 내가 어떻게 하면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고 내가 왜 육식을 좀 줄여야 하는지까지도 메시지를 같이 전달할 수 있게 되어서 실제로 아이들이 아주 가볍게 손으로 놀고 그다음에 또 재미있게 즐기면서 좀 어쨌든 경험을 쌓는 것으로 세상을 좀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실제로 <clears throat> EOC에서 제작하셨던 주사위 게임을 먼저 사실 먼저 상호 선배님이 저한테 보여주셔가지고 그걸 먼저 봤고요. 그리고 제가 반대로 제안한 거는 그럼 이거 레크레이션 게임이나 대화 게임처럼 카드 게임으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때요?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래서 요즘 레크레이션 게임이라고 해서 서로의 마음을 읽을 수 있도록 카드에 미리 질문을 인쇄하거나 이곳에 적혀져 있는 어떤 메시지로 서로의 마음을 좀 알아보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제가 예로 가지고 온 거는 교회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카드이긴 한데요. 실제로 좀 서먹하고 어려운 신입생 환영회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조가 편성되거나 새로운 조모임을 해야 할 때 이런 카드 게임들로 좀 그렇게 좀 딱딱하게 얼어붙은 분위기도 녹이고 서로의 속마음을 좀 드러낼 수 있는 카드로 실제로 사용이 됩니다. 그래서 별거 아니지만 밸런스 게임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많은 청소년들이나 청년 계층에서 할 수 있는 것들, 너는 이런 사람이야 저런 사람이야, 우리가 계속, 계속 우스갯소리로 말하고 있는 MBTI 검사처럼 여러 가지 다양한 사례들이 인쇄되어 있는 카드들을 같이 접하면서 너는 이런 사람이구나 저런 사람이구나 라고 해서 서로 좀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카드 게임을 같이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되어서 간단한 예시를 준비했고요. 실제로 연애나 연인에 대한 마음을 알아볼 수 있는 카드 게임으로도 제작되어 있고, EOC에서 그 예쁘게 만들어진 성심당 캐릭터와 주사위로도 한번 아직 정확하게 제가 구상하거나 이래보진 않았지만 이것으로 카드 게임을 좀 같이 만들어 본다면 사람들의 마음을 좀 읽을 수 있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아니면 뭔가 오프라인 행사나 다른 기념 굿즈 같은 제작을 하는 게 요즘에 트렌드에 알맞게 되어 있다면 카드 게임 형태로 만들어서 같이 이야기하고 어떤 마음의 변화나 아니면 메시지를 전하는 데에도 굉장히 유용한 도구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. 보드게임 자체에 워낙 장점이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협력이나 팀워크 그리고 사회적 상호의 작용, 소통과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들이 다 기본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항상 맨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쨌든 사회 문제를 스스로 인식하고 이것들을 좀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주는데 보드게임들이 굉장히 좀 좋은 도구로 사용할 수 있다. 이걸로 같이 마음을 이야기하고 나누는데 메시지를 전하는데 좋게 저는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만든 보드게임이나 지금 세상에 만든 보드게임들이 어떻게 활약하고 있는지를 아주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.
저는 제작자의 입장이고 워낙 이 분야에 있는 사람이라서 제가 막 이렇게 두서없이 설명해 드렸는데요. 혹시 보시고 들으시면서 궁금하셨던 점이 있으시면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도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.